제가 예전에 어깨 운동 선배님이랑 같이 하고 샤워를 하러 같이 들어갔다가 정말 아무렇지 않게 머리를 막 감고 있었어요. 너 팔 잘 올라간다로 딱 시작해갖고 갈굼을 한 5분 먹었던 것 같아요. 막말로 프레스를 그렇게 한 20세트 정도 두 가지 내지 세 가지를 끝내고 나면 이게 팔이 안 올라가야 정상이거든요.
스미스 머신은 behind neck press 혹시 하시는지?
비하인드는 많이 하죠. 비하인드 넥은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오픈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운동이 되잖아요. 흉추도 다 열려야 되고 어깨 관절도 뒤로 열려야 되고 밑으로 눌러놓은 상태에서 운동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어깨 프레임 넓어지는 운동 방법 추천해 주실 게 있나요? 라고 질문을 받으면 제일 많이 추천하는 게 behind neck press, 풀업, 그 다음에 좀 고중량의 데드리프트, 이렇게 세 가지를 제일 추천을 해요. 운동할 때 시선이 되게 중요해요. 항상 발을 보거나 아니면 거울을 보거나 약간 앞쪽 위쪽을 한 15도 정도로 봐서 계속 그 주시해야 돼요. 운동하는 부위를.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서보세요 하면은 대부분 다 요 자세가 나오거든요. 그럼 이 상태에서 얘만 회전시켜 견갑만 딱 잡아주고 등 운동을 하던 가슴 운동을 하던 하면 훨씬 더 좋은 자극과 다른 자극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.